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엘리입니다. 스텔라는 첫날 바로 찍었는데 알토스는 키우는데 시간이 걸려서 리뷰가 늦었네요. 알토스는 근접형 서포터라는 다소 취약한 포지션을 타고 나와 우려가 컸었는데 의외로 튼튼한 탱킹력과 어그로 핑퐁으로 인한 생존력으로 은근한 서브 탱커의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주 포지션은 파티마나 주유에 특화된 탱킹형 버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파티 시너지는 방어력과 마나 회복으로 정확히 자신의 특징을 살린 시너지를 갖고 나왔습니다. 메인 스킬 따끈따끈 하모니는 알토스가 팔 초 동안 빵을 빚어 이 초마다 자신을 제외한 아군 전체의 체력을 공격력의 백사십 퍼센트만큼 회복시킵니다. 빵을 빚는 동안 대상으로 지정되지 않습니다. 초월 일 단계 효과로 이 초마다 아군 전체의 마나를 팔십 회복시킵니다. 초월 육 단계 효과로 추가로 알토스가 최대 체력의 이십 퍼센트를 회복합니다. 메인 스킬의 지속 힐량은 사실 보조힐에 지나지 않으나 이 스킬의 진짜 효과는 초월 일 단계 이후입니다. 알토스의 최대 사용 이점인 아군 전체 마나 주유 능력을 극대화하고 육 초월 시에는 아예 스스로를 회복하지 못하는 단점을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는 능력이 부여됩니다. 이 스킬의 가장 큰 장점이자 단점은 바로 타겟 해제입니다. 근접 공격을 가하다 보니 앞서 달려나가고 쉽게 상대에게 노출이 되는데 이때 스킬 사용을 통해 타겟 해제가 되면 로그의 꿀잠처럼 어그로 핑퐁이 가능해집니다. 반대로 이 스킬의 가장 큰 단점은 빵을 빚는 중에는 적 타겟 해제뿐만 아니라 아군의 타겟에서도 해제되어 알토스가 아군의 모든 버프 스킬과 힐 스킬 효과를 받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서브 스킬 기억의 선율은 바이올린을 연주하여 십이 초 동안 아군 전체의 공격력을 삼십이 퍼센트, 공격 속도를 십오 퍼센트 증가시킵니다. 삼 단계 초월 효과로 공격 속도 상승 효과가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오 단계 초월 효과로 기억의 선율의 쿨타임이 오 초 감소합니다. 공격력과 공격 속도를 모두 올려주는 버프 스킬입니다. 알토스는 힐러보다 버퍼 및 탱커에 가까운 역할을 수행하기 때문에 알토스를 기용할 때 기대할 수 있는 능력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 서브 스킬의 공격력 증가 효과는 다른 특화 버퍼인 구스나 라몬의 메인 스킬, 나레사의 서브 스킬에 있는 버프 효과들과 중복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패시브 스킬 갓 구운 빵은 아군 전체의 방어력을 삼십이 퍼센트, 최대 체력을 십육 퍼센트 증가시킵니다. 육 단계 초월 효과로 전투 시작 시 아군 전체의 마나를 십 회복시킵니다.
육 초월 시 시작 마나를 올려준다는 점에서 메인 스킬과 더불어 알토스를 더욱 전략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요소가 됩니다. 특히 선스킬 사용이 중요한 영웅의 전당에서 알토스가 맹활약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능력이기도 합니다. 전용 기업 무기 조율 착용 시 아군 전체의 명중을 삼십 퍼센트 상승시키고 알토스가 받는 피해량이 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쓰면 쓸수록 게르드를 저격하는 듯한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영웅의 전당에서 게르드의 역할이 회피와 면역으로 상대의 스킬을 흘려보내는 데 있는데 알토스는 아군의 빠른 스킬 사용을 꾀해서 게르드의 능력을 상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그뿐만 아니라 영웅의 전당 일왕으로 불리는 캡틴 토마스와 함께 기용 시 상대 주요 전력을 먼저 혼란에 빠뜨려 시간을 버는 효과도 상당합니다. 여러모로 선턴을 잡으면 유리한 캡틴 토마스, 스텔라, 조마일, 구어빈 등 내노라 할 피브이피 깡패들과 시너지가 잘 맞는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피브이이에서는 워낙 휘리와 아이멜 조합이 든든한 상태라서 못 깰 것을 깨게 만들어줄 정도로 엄청난 변화를 주는 것은 아니지만 탱커와 보조 힐러가 아쉬웠던 바다의 심연에서는 바로 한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